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입니다. 은퇴생활 단계별 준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은 인생이 있으랴. 잘 살아온 인생 어느덧 멈춰야 할 시기가 왔다. 멈추지 않으면 후회할 수 없다. 하지만 멈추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하다. 어느 작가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퇴 전 단계 재테크 포인트 네 가지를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퇴 전 단계 첫 번째는요, 가족의 지원이 절대적입니다. 부부 경제 합산이 필수고요. 밑빠진 독에는 물을 채울 수 없죠. 아빠가 되어서 하나밖에 없는 자식에게 그 정도도 안 되냐? 이 한마디에 아빠 인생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은퇴 전 단계 재테크 포인트 두 번째는요, 투잡을 가져라. 사내 강사를 하거나 자격증을 따고 직장 경력으로 퇴직 후 직업을 경험하라. 귀농이 꿈이라면 은퇴 오 년 전부터 농사를 지어야 한다. 투잡은요, 은퇴 전 직업과 미래 직업까지 고려해서 선택하라. 강의를 하시거나 유튜브, 집필, 상담, 컨설팅, 취미와 연결되면 좋습니다. 은퇴 후의 발생소득은 생계수단이 아니라 보너스 정도여야 합니다. 투잡 조건은요, 무리하지 않고 장기적이고 즐거운 것이라야 합니다. 은퇴 전 재테크 포인트 세 번째, 은퇴준비 골든타임을 지켜라. 명확한 재무적 목표를 계획을 확정하고 가족과 공유하는 시기입니다. 재무적 분야는요, 미리 완성하라. 버킷리스트 같은 것입니다. 은퇴준비 골든타임은 은퇴 전 오 년, 은퇴 후 삼 년입니다. 은퇴 전 오 년 기간에는요, 주택이나 자동차를 바꾸지 마라. 월급도 가장 많은 시기가 이때입니다. 이때는요, 생활비를 일 년에 십 퍼센트씩 줄여나가십시오. 은퇴 전 재테크 포인트 네 번째, 꾸준한 동기부여가 있어야 됩니다. 꾸준한 독서와 학습으로 실천 의지를 지속적으로 다지고요, 부자가 되겠다는 목표를 정하고 선언을 하셔야 합니다. 어느 펜싱 선수가 나는 할 수 있다고 외쳤습니다. 이렇게 커밍아웃을 하라. 일단 알려라. 비웃어도 무시하라. 목표는 공개 공언해 보십시오. 목표액을 찍힌 증서를 늘 휴대하고 책상머리에 붙여뒀습니다. 동료, 가족, 강의 때마다 교육생들에게 목표액을 반복 공언했습니다. 목표 달성은요, 자신도 의식 못하게 어느 날 우연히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은퇴생활 시작 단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본 생활비를 계획해 보십시오. 항목별로 얼마씩 쓰겠다. 이건 뭐 나중에 바뀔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정해두면은요, 어, 노후 윤곽이 명확해집니다. 물론 명절비라든가 부정기 자금은 포함되지 않았죠. 그 다음에 생활비 흐름도를 미리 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달에 사백에서 오백 정도 죽을 때까지 나오는 설계입니다. 자기의 수입의 종류별로, 주입별 종류별로 나이에 맞게 설계하는 건데, 여기서 참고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은퇴 후에 그 다음에 연금 나올 때까지 그 기간 은퇴 크레파스를 미리 감안하시는 게 어, 은퇴 자금 준비의 성공의 요건입니다. 은퇴 크레파스는요, 은퇴 시점에서 국민연금, 자기가 나오는 연금 나올 때까지 그 기간을 은퇴 크레파스로 합니다. 자, 은퇴자금 재무설계 원칙 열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입이 전혀 없다고 가정하세요. 두 번째, 고정비는 무조건 줄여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험, 연금 넣는 게 있으면 미리 선납하십시오. 그 다음에 모임 회비도 축소를 하고 엔간한 건 중단도 하십시오. 세 번째, 소비나 지출 규모는요, 현직 때와 큰 차이 없어야 우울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설계하세요. 네 번째, 은퇴 후 수입은 보너스로 여기자. 은퇴 후 수입은 있어도 없다고 생각하고 계획하세요. 다섯 번째, 은퇴자금은 안정성에 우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중병, 사고, 이사 등 거액 지출 비상금은요, 부동산, 주식, 펀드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 자녀 결혼이나 증여 상속 자금은 미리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자녀들에게 동의를 받으십시오. 여덟 번째, 죽을 때까지 연금 흐름으로 확보하세요. 아홉 번째, 작은 애경사. 받지도 주지도 않으면 평생 용돈 궁할 일이 없습니다. 열 번째, 여행, 취미, 리, 집의 리모델링, 치과 비용이나 이때는 퇴직할 때 따로 떼놓아야 가능합니다. 다음은 은퇴생활 삼 단계 준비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어, 조선일보 한화생명 은퇴백서에 나온 기사입니다. 일 단계는요, 활동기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까지입니다. 이때는 아직 건강했어. 해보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때는 경제적 준비만 되면 인생 전성기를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시간이다.
평균 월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족한 규모입니다. 연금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 단계는요, 회상기 칠십오 세에서 팔십 세까지입니다. 인생을 돌아보며 복귀해보는 시간입니다. 생활 반경이 줄고 복지 혜택도 있고 큰돈 안 드는 시기입니다. 소박함에 행복함을 느끼고요. 의지에 따라 인생 설계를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삼 단계는 간병기 팔십 세 이후입니다. 이때는 다른 사람에게 비치는 모습으로 나를 평가받습니다. 경제적, 정신적 부담을 주지 않게 배려해야 합니다. 미리 준비해야 되죠. 자, 평균 유병기간은 십육 년이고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 하고 남의 말을 잘 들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은퇴자금 재테크 포인트 네 가지와 은퇴생활 삼 단계 준비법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정보나 유익한 내용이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